보여, 이제.
응.
이렇게 하면 여기가 안 보여서 납작해서. 그치?
야.
<laughs> 자, 한다. 자.
야.
음, 보여?
핑크색. 엄마, 초록색 좋아해?
응. 응, 초록색 좋아해.
아빠, 오.
어? 다 그렸네? 이게 뭘까? 이게 뭘까?
키, 아, 아.
이게 김하울이야?
응.
그렇구나. 김하울 만든 거야?
응.
우와, 되게 귀엽다. 그치?
마이.
여기가 머리야?
응.
또?
아, 헐.
얼굴? 또? 왜 갑자기 바꿔?
두, 에, 팔, 아, 야, 아, 야.
아, 발로 바꿨어? 이야. 그래서 김하울이야?
응.
최고! 잘했어요. 최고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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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